전 세계적으로 가장 성공한 인디 게임계의 레전드 마인크래프트가 국산 게임이었다면 Made in Korea. 어우, 재밌겠다. 아, 무료 게임 개꿀잼. 아, 어, 이거 캐릭터가 좀 밋밋한디? 응? 아, 이거 스킨 좀 바꿔야겠다. 아, 나의 개성에 맞는 스킨으로. 아후. 음, 오, 이거 마음에 든다. 아, 그렇지. 아하. 자, 잡초 세트? 아이, 뭐 무료 게임이니까 어. 이런 해자 게임도 돈은 벌긴 벌어야지. 응, 이 정도면 오케이. 아, 내 거야 이제. 에이. 아따, 간지 작살 나죠. 아, 아, 사면이 초록색. 아, 얘들아, 나 스킨 샀어. 아, 어때? 간지 작살? 응? 네가 뭘 알겠니? 응. 자, 바로 몬스터 사냥 갑니다. 아, 맨손 싸다구. 아다다다다다. 아, 아, 너무 나댔다. 아, 이거 이거 이거. 근데 코인은 뭐지? 나 코인 없는데. 아, 돈도 없는데. 어. 엄마 카드. 엄마, 미안해. 개꿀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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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아. 엄마. 개꿀디. 어, 어? 아우, 나도 내 집 지어야지. 아, 의식주를 갖춰야죠. 어. 어, 어디다 지으면 좋을까요, 여러분? 아, 음, 어, 여기로 정했다. 아하, 내 보금자리. 음, 하긴 집 지으려면 땅이 필요하지. 음, 땅을 어, 아, 아 아니요가 없네. 아이, 너무 현실적인 거 아니야? 오, 오만 구천 원? 오십 퍼센트 할인이라고? 아, 그럼 사야지. 아유. 엄마, 세뱃돈. 아, 또 내 거야? 아유, 고마워. 아, 빨리 집 지어야지. 아유, 아유, 힘들어. 아, 빨리 집 지어야지. 완성. 아, 아, 잠깐만. 침대가 없잖아. 아유. 어, 뭐야? 오, 와, 저 형님 개쩐다. 와, 와, 현질 얼마나 하면 저렇게 되는 거야? 와, 부럽다. 와, 개멋있어. 와. 나도 돈 많이 벌면 저렇게 현질해야지. 어, 여기요, 침대 사러 왔어요. 어, 여기요. 어우, 침대 많네. 아, 저희 초록색 살게요, 이거. 에?
어, 그 색상은 한정판으로 십만 원에 팔고 있습니다.
에? 시, 십만 원이요? 아, 왜 이렇게 비싸요?
어.
코골이를 오 퍼센트 확률로 막아주고 십 퍼센트 확률로 꿀잠이 발동하는 침대입니다. 아.
아, 아, 그, 그렇다면 사, 살게요. 아, 진짜. 엄, 엄마, 사랑해. 아, 진짜. 다, 다음에 안 사요. 에? 어, 저 형님. 어우, 부러워. 어우, 빨리 가서 침대 사야지.
어? 뭐야 이거 남은 시간 또 뭐야? 아, 이거 기간제 아이템이잖아. 내 십만 원. 아, 오늘 여기까지 하고 잘래. 아유, 진짜 돈 얼마 쓴 거야. 아우. 다음 날 등짝 스매싱 백 대를 맞았다고 한다. 엄마, 아, 어, 엄마, 아. 아, 마크 한지 이 년 차. 드디어 황금 풀세트를 모았습니다, 여러분. 아, 아, 이거 진짜 모으기 너무 힘들어. 아, 아, 이제 다 나 쳐다보겠지. 음, 황금 풀세트. 야, 형아 왔다.
응? 그, 그거 황금 풀세트? 응. 나도 돼지 황금 세트. 응.
아, 좋아, 좋아. 야, 형 옷 봐봐. 응? 관심 없는디? 에이, 자식.
육 개월 후.
아, 게임을 접으셨던 유저님들, 아, 돌아오시라고 저희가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지금 오시면 황금 풀세트를 바로 드립니다. 이거 갖고 싶으셨던 분들 많으셨을 텐데 그냥 드립니다. 돌아만 오세요, 여러분. 에, 나 이 년 걸려서 모았는데 그냥 준다고? 그런 게 어딨어? 이다.
에? 아직도 그거 입고 다니니? 그거 공짠데.
아, 몰라, 이 자식들. 야, 비켜. 그렇다면 다이아 풀세트다. 야! 이 년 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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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가다의 결실. 다이아 풀세트. 어, 형 옷 어때?
응, 그, 그거 다 다이아 풀세트? 응, 부럽다.
뭐, 관심 없어. 뭐.
다, 다이아, 응, 나, 나도 주, 응.
응, 자식.
두 달 후. 아, 너 그 얘기 들었냐? 어?
에? 무슨 얘기?
아, 지금 돌아오면은 다이아 풀세트를 준대. 아, 나도 받았지 뭐야. 음, 여러분들 돌아오세요. 마인크래프트로 다이아 풀세트 증정.
음, 나 이 년 걸려서 또 모았는데 나를 개돼지로 하는 거야, 뭐야. 집 가서 쉴래, 씨. 이. 뭐야? 내 침대야, 이 자식아. 왜 남의 집에 들어와서 자고 있어. 이거 십만 원 결제하고 산 침대란 말이야. 나가. 아, 침대 부셨어, 씨. 야, 나가, 이 나쁜 자식아. 아, 진짜 나 개돼지야. 그래, 난 개돼지다. 아, 진짜. 아, 아, 아이, 더러워서 안 해. 때려쳐. 아, 개돼지 게임.
일 년 후. 아, 그만두셨던 마크 유저님들 지금 돌아오시면 십만 원 상당의 어, 현질 아이템을 제공하고 있으니까 일단 돌아와 봐. 어?
어, 완전 해자 게임인데? 다시 깔아야지. 앙앙앙. 꾸이 꾸이. 알았어요, 여러분. 저 이제 다이아 풀세트 맞췄어요. 아, 내가 가는 곳이 곧 길이다. 아, 다 부셔. 아, 나 너무 세. 아, 노가다의 신. 아, 아, 내가 짱이야. 에? 뭐여 저거? 저 누더기 입고 다니는 건 뭐여? 어? 아유, 그거 입고 노가다를 한다고? 에? 어, 뭐, 뭐요? 형, 형님, 뭐, 무슨 짓을 하신 거죠?
아, 자네 비밀을 알고 싶은가? 아, 하하하.
와, 개, 개쩐다. 어.
자네 혹시 강화에 대해 모르는가?
어, 뭐야 이거? 구구구구. 와, 개쩔어. 형님. 오, 형님으로 받들어 모시겠습니다.
아, 그래. 강화를 하시게.
아, 당장 강화해야지. 아, 나는 행운의 행운의 풀. 아, 플러스 일. 아, 개꿀띠. 바로 go go. 플러스 이. 어후. 자, 저는 축캐인 것 같습니다. 바로 go go. 아우. 어, 아, 뭐야, 왜 부서져? 이거 어떻게 만든 건데? 음, 엄마 도와줘. 엄마. 자, 여러분 바로 갑니다. 바로 강화 다시. 엄마. 아, 엄마 미안해. 엄마 help. 자, 가자. 초필살기. 허. 엄카나무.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엄카나무. 아. 어, 드디어 완성했다. 아, 다 죽었어 이제.
어, 자네 특수 강화는 했는가? 어, 어림없지.
아, 아직 끝이 아니야. 가자, 특수 강화. 아, 아, 어떻게 만든 건데? 빨리 나와 이 자식아. 어, 어, 좀 센데? 어, 나에겐 엄카나무가 있다. 따다다다다다. 어, 그렇다면 빠카. 아, 아, 진짜. 가자, 특수 강화. 빠카나무. 아다다다. 와우. 어, 형님.
자네 강화는 끝이 없다는 걸 모르는가?
우리 집. 아, 가져가. 냠냠냠. 아,
어, 자네 여친 생길 확률 옵션은 넣었는가?
아, 이 여친 생길 확률 옵션. 아, 진짜. 아,
자네 밥은 먹었는가?
아, 아, 봐봐. 아, 끝. 좋아요, 구독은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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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나 좋은 것. 음.